이지하게 디아블로 커 서포트 스킨 armor holy shit! 자, 바로 여기서 서포트 스킨 armor 유니크가 나줘버리면서 쇼! 이거 뭐야, 모조 35? 잠깐만, 모조 35요. 이거 잘 뜬 거 아닌가? 잠시만, 나 잠깐 지금 좀 설레는걸. 자, 서포트 스킨 아머 독사술사의 35가 맥데미 max죠? 최상급으로 떠준 것 같은데? 잠시만요. 자, 보시게 되면은, 자, 독사술사의 서포트 스킨 아머 보시면은 제가 아이템이 이제 모조가 35가 떴죠? max임. 변동폭이 이제 마법 피해 감소가 붙어 있긴 한데 일단은 레지가 max가 떠버렸죠? 자, 최상급이 떠버리게 <laughs> 되면서 마법 피해 감소 딱 1 빠지네요. 야, 미친.